무과금인 부계정을 위한 이번 주의 무료 키트 그림 리퍼. 너무 좋다. 아주 행복합니다. 자, 바로 오늘 이번 주 무료 키트인 이제 부계정은 무과금이거든요. 오늘 이 그림 리퍼 무료 키트니까 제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아, 제발 대포 대포 제발 제발 저거 all bed 12번 저건 제발 저것만 되지 마라. 아, 차라리 헬기. 저 베드 안 된 건 만족해. 저거 진짜 안 좋아. 근데 촬영하는 건 나쁘지 않긴 한데. 나갔어, 그렇게 말하고는. 일단은 아이언 에라를 찍었어요. 어, 뭐야, 헬기 뭐야. 열기구랑 헬기. 와우. 나중에 한번 타봐서 사봐야지. 타서 사봐야지는 또 뭐야? 이 자식! 닫고, 응, 뒤치기 안 돼. 나 그림리퍼야. 아, 이게 또 그림리퍼의 사기성이죠. 양철가게 사고, 도끼 사고, 시작도 침대 부수러 가볼까? 얘 침대는 좀 나중에 부수긴 해야 돼. 그래야 재밌는데, 커버만? 혹시 커버만 부술까? 아, 한 대만 더 치면 됐는데! 아, 저걸 못 부순다. 와, 너무 아쉽다. 저건 너무 못 참겠는데? 잠깐, 근데 방금 봤어요? 철갑바인 거지? 철갑바를 내가 잡을 수가 있나, 근데? 너무 빡세긴 해, 철갑바는. 살려주세요. 호롤로! 맛있다. 한 명이라도 잡고 갔어. 너무 좋아요. 커버까지 부수 없네. 그래서 블럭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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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호롤로 일로와 일로와 라라라라라라라 잡고 먹고 블럭으로 감싸고 귀환할게. 아니다. 이렇게 하면은 네가 뭘 할 수 있지?
잘 가, 너네 침대. 너네 침대 빠빠이. 노랑팀이야, 미안하지만 너네 침대는 갔어. 이거 아까 그 친구 죽여서 철을 좀 얻었어요. 다갑? 어떻게 벌써 다갑을 맞췄냐, 얘는? 잘 가고, 근데? 불청객이 왔네? 이런 거 활로 쏴 죽여야 되는데. 화살 100발 더 장전했다. 저 친구도 근데 안 아프진 않았을 거예요. 헬기 거의 부서지기 직전이었을걸? 에메랄드 싹 털렸어. 지금 한 명인데, 기지? 이럴 때 기지를 터는 거야. 알겠니, 친구야? 넌 지금 평화롭게 아이템 사고 있으면 어떡하니? 2tier구나, 너네. 맛있다. 야, 너네 기지 쩔더라. <laughs> 아래에서 쟤네 뭐하냐? 내가 콤보는 좀 잘 넣거든. 잘 가고. 그린리퍼인데 킬을 많이 못했어, 아까 헬기 때문에. 저, 쟤 다갑이지? 다갑 아닌데? 그럼 싸우지. 이거 뭘 할 수 있는데. 다갑 아니면 그냥 나 안 무서워. 나 웬만한 철갑은 다 이겨, 그냥. 뭔 자신감인지 모르겠지만. 키읔 수준. 자, 됐죠? 다갑 나옵니다, 이제. 게임 끝. 다갑 나왔으면 게임 끝난 거지. 잘 가. 아니, 너 그쪽까지 어떻게 내려가? 아니, 쟤 어떻게 저쪽으로 갔냐? 아, 드디어. 야, 다시 생각해도 전판에 걔 어떻게 한 걸까? 아! 아니, 저거. 좋긴 한데. 아, 너무. 와. 난 시작부터 빠르게 다이아 먹으러 가죠.
많이 다 초보들이네. Hi. 맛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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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철 좀 먹을게. 맛있다. 너는 진짜 복수하는 거냐, 지금? 복수하냐? 야, 복수하냐? 일로 와. 너 도망 못 가. 내가 좀 심하긴 했었어도 복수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. 자식이 복수를 건방지게? 건방졌긴 했다. 아! 내가 더 건방졌다, 씨. 복수를 해, 건방지게? 얘네 침대 맛있고. 어? 특히 베이컨이 자꾸 복수를 해가지고 죽이고. 위스퍼 너도 일로와. 우리 침대 커버를 캠 버리야. 와봐. 오, 삽방 쳤어. 잘 가고. 니가? 어? 선 넘지 말자. 침대는 부수지 말자. 내가 초반에 좀 죽였다고 이렇게까지 하냐고. Easy win? 아, 그러네. 주황팀은 완전 개이득 본 거네. 얘네는 목숨을 걸고 부숴야 될 것 같아. 딱 보니까. 안 돼! <laughs> 실패. 아, 아쉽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그림리퍼 한번 써봤는데 진짜 좋긴 좋다. 무과금들에게 딱 좋은 스킨인데 제가 오늘 딱히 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내가 막판에 노랑팀만 좀 괴롭힌 것만 기억이 안 난다. 아무튼 여러분들 영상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 쩡빠.